기존 식품 생명 분야에서 실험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인공지능을 적용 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식품 생명 분야에서 연구를 수행하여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반적인 과정을 살펴보면 실험자가 실험하여 얻어진 수치 결과를 엑셀에 입력하거나 분석기기를 사용 시 얻어진 결과를 엑셀 형태로 다운받습니다. 물론 랩에 따라서 엑셀 이외에 SigmaPlot 등과 같은 프로그램도 사용하지만 여하튼 엑셀 형태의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래프 형태로 그리거나 SPSS, SAS와 같은 통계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연관성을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X 변수가 높아지면 Y가 감소된다거나 X가 변하더라도 Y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등의 X가 Y에 미치는 영향, 즉 현재 얻어진 X, Y 결과에 대한 상관관계를 구하는 데 주로 초점을 맞춥니다. 이러한 기존 연구 결과에 인공지능을 적용한다면 더욱더 확장된 연구 결과 분석이 가능합니다. 우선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엑셀 형태의 정형화된 결과뿐만 아니라 사진 또는 동영상, 언어, 문서, 소리 등 비정형 데이터를 인코딩을 통해 수치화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기존 통계 기법에서 벗어나 CNN, RNN 등 다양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상관관계를 분석하고 이를 토대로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델 구축 시 데이터를 training, testing 데이터로 나누어 훈련된 모델을 검증하는 단계를 거침으로써 보다 신뢰할 수 있는 모델 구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X값이 들어오면 구축된 모델을 통해 Y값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통계의 경우 Y값으로 수치 데이터만 사용할 수 있지만 인공지능의 경우 수치 이외에 강아지, 고양이 또는 O, X 등 범주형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 사물을 분류하거나 정상 불량 등을 판별하는 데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자율주행에 적용하면 자동차인지 트럭인지 사람인지 구분 가능하고 스마트폰에 적용하면 어떤 말을 하는지 인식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기술은 인터넷 웹 서비스, 스마트폰 앱 등으로 연결시킬 수 있어 기존 연구 분석 프레임에서 벗어나 새로운 학문적, 사업적 영역을 개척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기술을 본인의 연구에 적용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다음 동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